상준 씨, 나오세요. 예, 예. 드라이브 코스니까 매 넷킬 도래. 매 넷킬. 지민 씨, 네 함께 가시죠. 어, 잠깐만요. 제, 네. 제문 잠깐. 아. 열어 주시는 거예요? 아니 운전 하시라고요. 선거 제가 탈랜과. 또 무면한데 제가 운전을 어떻게 해요? 예. 뭐야 <laughs> 아니 가상 상황이잖아요. 가상 상황. 그냥 운전해 한쪽 하면 되잖아. 아, 예, 무면해요. 아, 됐어요, 무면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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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요. 됐어. 제가 할게요, 제가 할게요. 지민 예, 씨가 하십시오. 예. 예. 가시죠. 예. <laughs> 아, 잠깐만 할게요. 아유, 지민 씨 운전하는 모습이 너무 섹시합니다. 예. 아, 플러스예요. 근데 오랜만에 운전해서 그런 좀 땀나네. 아, 그럴지 알고 제가 이렇게 또 이거 끼고 와, 운전하시면 편할 것 같아서 이거 준비했습니다. 예. 오, 또 이런 세제가 또 있네요. 또 햇빛도 가려주고 땀도 이렇게 막아주고 이렇게 끼워주고 해줘야 돼요. 예. 어, 근데 이거 장갑대가 부들부들하다. <laughs> 예, 그런 거예요. <laughs> 비상, 오, 부들부들. 근데, 예. 근데 또 막상 끼고 하니까 또땀날것 같으니까 그냥 맘만 받을게요. 아, 그래요? 예, 예. 알겠습니다 내가 이거 껴야겠더만 <laughs> <laughs> 지금 나한테 발가락이 한명 끼워진 거예요? 왜 이렇게 화를 내요? 아니 발가락이 한명뒤게 끼워졌잖아요 지금 손에 낀거 내가 발에 끼웠잖아요 <laughs> 아니 발가락이 한번 있잖아 더럽게 내가 발에 낀거 손에 끼웠어요? <laughs> 손에 낀거 지금 내가 발에 낀거 아니에요? 새거준 다음에 왜 화를 내요? 야, 여기서 뭐 하는 거야? 연애안할 거야 지금? 논리 전혀 맞지 않잖아요 아이 빨리 끌어 대성, 악셀 밟아 밟아 액셀! <laughs> 아, 아, 어. 자 여행 가시죠. 저 기분이 안 좋으니까 와. 부산으로 가세요 부산 바다 보고 싶습니다. 아 부산은 얼마 전에 가서 차라리 그 근처 포항 어때요? 아, 포항이요? 포항. 아 그러면은 길을 잘 모르니까 제가 내비 검색할게요. 운전하고 계시니까. 네, 네. 자 포항을 검색. 잠깐만요. 오 음. 어, 뭐야? 뭐 하는 거예요? 포항으로 안내합니다. <laughs> 아유 <근데> 뭐야? 방송 <laughs> 방송 인식돼 가지고. 음성이상 돼가지고 포항으로 안내한 거잖아요. 아, 왜 화를 내요? 아, 뭐야, 더럽게! 하지 마요. 음, 어, 나 됐어, 나 기분 나빠. 포항 안 가. 포항 안 가요? 그럼 안, 가, 안 가, 안 취소하고, 그럼 다른 데 갈게요. 아, 어. 부안으로 아, 안내합니다. 부안. 부안 가셔야겠는데, 부안. 하지 마요! 나 포항도, 부안, 부안도 안 가! 그어디 가자고요! 하지 마요. 경례 취소하고, 이번에 거는 무조건 가야 돼요. 마지막 남은 거예요. 아, 그만해요. 알겠어요? <laughs> 무조건 가야 돼요. 아, 마지막 남은 거요. 알았어, 빨리 해. 북으로 안내합니다. <laughs> 아, 북한, 북한, <laughs> 저희 북한 가는 겁니까? <laughs> 아, 진짜? 백사이 <laughs> 네! 코러스